안녕하십니까. 3월 24일 관심종목 보겠습니다. 시장으로 먼저 설명드리면 금요일날 코스피는 강세, 코스닥은 약세 마감, 디커플링 장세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쪽으로 수급이 쏠려있는 그런 시장이고요. 바이오가 좀 순환시대에 겪고 있습니다. 금요일날 HLB가 FDA 승인에 실패하면서 하한가로 마감이 됐는데요. 어쨌든 HLB그룹주는 또 다시 반등이 나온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또 보완을 요구했던 부분이죠. 그래서 다시 서서히 저점을 다지고 반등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놓고 본다면 코스닥은 이쪽에서 700포인트를 기준해서 저점을 잡아갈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여튼 코스피하고 코스닥하고 지금 엇갈리게 가고 있기 때문에 중소형주 매매하기가 굉장히 좀 힘든 장이 돼버렸어요. 항상 그렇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달려버리면 수급을 거의 다 이제 뺏어가기 때문에 대부분 종목들이 좀 힘들어요. 빨리 마무리됐으면 좋겠는데 다음 주 초만 잘 견뎌내면 좀 코스닥에서 좀 돌아가는 이런 흐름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스닥에서 여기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들이, 자, 여기 보면은 코스닥이죠. 여기 보면 이렇게 계속 이제 4일 연속 매도하다가 금요일에 매수가 살짝 들어온 게 보이시죠? 그죠? 이 정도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종목으로 넘어갈게요. 금요일날 YC는 매수가가 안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가 HLB 그룹주 영향이죠. 그죠? 그래서 유한양행이 좀 아쉽게 됐는데 유한양행은 뭐 크게 문제일 거는 그러지는 않다고 봅니다. 거래량이 없이 빠진 게 좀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그래서 11만 6천원하고 11만 2천원, 네, 여기서 다시 한번 분할을 공략하시고 여기다가 손절가 좀 잡고 오시면 되겠죠. 최저가 이탈하면 손절가 잡고 11만 6천원하고 11만 2천원에서 복수전을 다시 한번 잡아보시는 걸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얘기했던 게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인데 원전주, 얘는 체코 수주 기대감이 여전히 있습니다. 항상 늘 얘기했던 거 25,000원 기준을 잡아놓고 이날부터 얘기한 게 지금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한 달 가까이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25,000원이 계속 최저점이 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중간에는 이제 제가 26,000원부터 해서 밑으로 오면은 이제 매수, 위쪽으로는 따라가면 안 돼요. 박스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밑으로 내려오면은 매수, 올라가면 여기서 뭐 반만 매도하고, 그래서 요거는 손절가를 여기다가 잡고 보시면 돼요. 24,500원에다가 좀 잡고 보시면 되고요. 내일도 26,000원에서 25,000원, 손절가는 짧게 24,500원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IC는 이제 매수가 안 잡혔으니까 일단 패스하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종목은 요새 이제 반도체가 또 살아나는 분위기잖아요. 이쪽에서 하나 좀 볼게요. 3A 로직스라는 종목 볼게요. 3A 로직스. 이건 기술적으로 좀 풀어드려야 되는 부분이니까, 자, 얘는 큰 그림상으로는 급락, 반등, 다시, 예, 이게 쌍바닥형으로 좀 그린 부분이죠. 그래서 정석대로라면은 11,000원, 여기가 공모가 저항이에요.
여기를 한 번 정도는 넘어가 주는 게 맞는 거거든요. 물론 뭐 안 갈 수도 있긴 하겠지만, 금요일날 보면 상머리가 여기인데 상머리 밑에만 내려오면 올라가고 내려오면 올라가고 내려오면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쭉 흐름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목요일날에 저가를 깨지 않으면서 목요일에 고가를 종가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21선을 완전히 지지받았다고 인정해주고 손절가를 8,850원 잡고 상머리를 기준 잡고 상머리 밑에서 공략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매수가는 대략 9,500원에서 9,200원 정도가 나옵니다. 9,200원에서 1,500원. 손절가는 8,850원 이렇게 잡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삼성전자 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내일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정치적인 리스크가 아직 해소가 되질 않았습니다. 윤통에 대한 이제 탄핵 선고가 아직 결론이 안 났죠. 결론이 어떻게 날지 모르겠지만 시장을 한번 요동치게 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는 거는 분명히 맞긴 맞습니다. 차후에 대선 시즌이 온다면 그때는 좋은 종목 한번 또 얘기해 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